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활력을 더해줄 내 운세 한 스푼입니다. 2025년 9월 띠별 재물운 총정리를 준비했습니다. 2025년 9월은 을유월, 가을의 금 기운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입니다. 금은 재물 결실 수확을 상징하는데요. 이 기운은 누군가에겐 수확의 달이 되지만 누군가에겐 결실 없는 바쁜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 띠뿐 아니라 가족, 친구, 동료의 띠까지 참고하셔서 더 현명하고 풍성한 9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부탁 말씀드립니다. 저희 채널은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 구독자가 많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9월의 띠별 재물운을 운이 낮은 순서부터 살펴볼까요? 12 개띠. 기대보다 지출이 많은 달. 금 기운이 강해 수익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가족 동료 지인에게 쓰는 돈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공동재정, 부동산 계약, 세금 문제에 주의하세요. 재물운 분석. 수입보다 지출 비중이 높아질 가능성 큽니다. 공동자금, 명예 관련 문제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습니다. 조언. 모든 계약과 금전 거래는 반드시 문서화하세요. 지출을 줄이면 그게 바로 수익입니다. 재물운 좋은 날. 9월 6일 9월 22일입니다. 11일 말띠. 충동과 과소비주의. 감정 기복이 커져서 쇼핑, 여행, 취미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로 인한 예상치 못한 비용에 대비하세요. 재물운 분석. 지출이 수입을 초과하기 쉬운 달입니다. 고정 지출 점검 필요합니다. 조언. 감정이 들끓을 땐 결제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한 달 예산을 주간 단위로 나눠서 관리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8일 9월 25일입니다. 12 양띠. 아직은 씨앗 뿌리는 시기. 9월은 당장 수익보다 미래 준비에 더 적합한 달입니다. 자격증, 재테크 공부, 사업 계획에 힘쓰면 연말에 결실을 맺을 수 있어요. 재물운 분석. 수익은 적지만 장기적으로 좋은 투자 시기입니다. 자기개발과 네트워크 확장에 유리합니다. 조언. 당장의 돈보다 기회 자본을 쌓으세요. 정보 수집에 적극적이 될수록 미래 수익이 커집니다. 재물운 좋은 날. 9월 3일 9월 19일입니다. 9위 쥐띠. 변동성 큰 재정 흐름. 금 기운이 수 기운을 억누르는 달이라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순 이후 기회도 함께 옵니다. 재물운 분석. 갑작스러운 지출 가능성 높음. 단기 이익은 있지만 금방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조언. 비상금을 미리 확보하세요.
기회가 와도 욕심내지 말고 작게 시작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12일 9월 26일입니다. 8위 원숭이띠. 변화가 불안과 기회를 동시에. 직장 사업 환경이 바뀌며 재정 구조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적응이 빠르면 중하순에 반등 가능합니다. 재물운 분석. 기존 계약, 거래처 변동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들면 유리합니다. 조언. 플랜 B를 항상 준비하세요. 지인의 제안은 검증 후 수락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9일 9월 24일입니다. 7위 뱀띠. 준비 없는 확장은 금물. 9월은 운이 여전히 좋지만 8월만큼 폭발적이지는 않습니다. 기회가 많아 보여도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재물운 분석. 고액 거래나 확장 투자에는 신중해야 합니다. 기존 수익은 안정적으로 유지 가능합니다. 조언. 모든 기회를 다 잡으려 하지 마세요. 수익 구조를 정리 개선하는 달로 활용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4일 9월 21일입니다. 6위 소띠. 꾸준함이 힘. 9월은 소띠에게 안정적인 재정 흐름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부업 프리랜서 온라인 판매가 유리합니다. 재물운 분석. 서서히 상승하는 수익 구조입니다. 장기 계약, 안정적 거래에서 성과가 있습니다. 조언. 꾸준한 루틴을 유지하세요. 소액 투자로 리스크 분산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7일 9월 23일입니다. 5위 돼지띠. 움직이는 만큼 버는 달. 외부 활동 영업 세일즈 강의 등 발로 뛰는 활동에서 바로 수익이 연결됩니다. 재물운 분석. 다방면 소득 구조 유리. 사람 만남에서 금전 기회 발생. 조언. 일정표를 꽉 채우세요. 제안이 오면 가급적 수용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11일 9월 28일입니다. 4위 용띠. 작은 기회가 모여 큰 수익. 중고거래, 부업, 보너스 등에서 소소한 돈이 모입니다. 큰 돈은 아니어도 누적 효과가 큽니다. 재물운 분석. 부가 수입 증가. 짧고 빠른 수익 활동 유리합니다. 조언. 잔돈도 무시하지 마세요. 소비는 최소화, 수익 경로는 다각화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5일 9월 20일입니다. 3위 토끼띠. 협력이 곧 수익. 공동 프로젝트 파트너십에서 좋은 수익이 들어옵니다. 귀인의 도움 가능성 높습니다. 재물운 분석. 인맥이 재물 흐름 좌우. 혼자보단 함께할 때 이익 극대화됩니다. 조언. 네트워크 모임 행사에 적극 참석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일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10일 9월 27일입니다.
2위 닭띠. 성과가 금전으로 직결. 노력 성과가 바로 돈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프리랜서 창작성과급 직종에 유리합니다. 재물운 분석. 광고 커미션 성과금 상승. SNS, 온라인 활동에서 수익 증가 확률이 큽니다. 조언. 성과를 적극 홍보하세요. 제안은 가급적 수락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13일, 9월 29일입니다. 1위 호랑이띠. 금전 기운이 절정. 9월은 호랑이띠에게 강력한 수확의 달입니다. 큰 계약 투자 회수 보너스 가능성 높습니다. 재물운 분석. 고액 거래 성사 가능합니다. 명예성과 수익이 함께 오는 달입니다. 조언. 좋은 흐름일수록 방심금물. 수익 중 일부는 비상금으로 확보하세요. 재물운 좋은 날. 9월 2일, 9월 18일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9월 띠별 재물운을 살펴봤습니다. 재물운은 단순한 돈의 흐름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선택의 중요한 나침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좋은 기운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풍성한 하루 보내세요.